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신약성경 백구십일 쪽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 주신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말씀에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코로나십구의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사순절을 맞이하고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신앙의 삶에 늘 그래왔던 것처럼 고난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의 육은 힘들고 어렵지만 영은 더 깨끗하고 아름답고 건강하게 되어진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맞이하는 사순절이 아닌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고 사순절 이 기간이 더 뜻깊고 의미 있는 사순절이 되셔서 내게 주어진 십자가를 더 깊이 묵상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그 십자가를 통하여 주시는 은혜를 마음껏 경험하고 받아 누리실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순절을 맞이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사순절을 보내고 계시는 여러분의 삶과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사순절을 맞이하는 저희들의 신앙의 삶을 다시 한번 뒤돌아보고 새롭게 결단하고 헌신을 다짐하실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사순절을 맞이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은 핍박이 있어야 합니다. 핍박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십자가를 지는 삶입니다. 십자가는 고난입니다. 십자가를 진다고 하는 것은 핍박이 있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십자가를 지는 자들에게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고난이며 핍박이며 박해입니다. 고난과 핍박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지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게 되어지는 신앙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그 어느 누구도 핍박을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박해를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모두가 평안하기를 원합니다. 편안하게 신앙생활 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편안한 것은 그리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그 이유는 고난을 경험해 보아야지만 그 고난 뒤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맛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 가운데에 오늘날까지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되어지는 인물들에게 나타나는 공통적인 특징이 무엇이냐? 바로 고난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작든지 크든지 고난이 주어져 있을 때에 그것을 믿음으로 잘 극복하고 견디어 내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오늘날까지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되어지는 인물들이 될 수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사도 바울과 그리고 스데반 집사입니다. 여러분 모두 다 아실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주의 복음을 위하여서 얼마나 많은 고난을 받고 매도 맞고 감옥에까지 갇히어져서 엄청나게 많은 어려움들을 당하였습니다. 주의 복음을 위하여서 자신의 생명까지도 내어놓으면서 주의 복음을 전하였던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스데반 집사님을 기억하실 겁니다. 주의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고 엄청난 고난을 당하면서 그 마지막 순간에는 주님을 위하여서 순교하게 되었던 사람이 스데반 집사입니다. 사순절을 맞이하는 성도들의 삶에 꼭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핍박이 있어야 합니다. 누구 때문에 받는 핍박입니까? 예수님 때문에 받는 핍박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받는 고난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받는 박해입니다. 말로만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 때문에 고난을 받고 정말 예수님 때문에 핍박을 받을 수 있는 신앙의 삶이 되어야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칭찬해 주시고 그 십자가를 지는 삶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 사도들인 베드로와 요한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유대교의 지도자들이 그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복음 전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사도들에게 핍박과 박해가 있다고 하는 것은 복음을 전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사순절 절기를 맞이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왜 핍박이 있어야 됩니까? 그것은 바로 핍박을 받고 있다고 하는 것은 복음을 전하고 있다는 증거요, 십자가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핍박을 받고 있다고 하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주의 복음을 전하고 있다는 겁니다. 십자가를 지는 삶의 필연적으로 다가오는 것이 무엇이냐? 핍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진정으로 한번 살아보십시오. 우리에게 필연적으로 다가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핍박과 박해입니다. 복음을 전하지 않고 십자가의 삶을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니 여러분 얼마나 편안합니까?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내 뜻대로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핍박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박해도 없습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도 없습니다. 얼마나 편안하게 신앙생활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떠십니까? 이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핍박이 있으십니까? 박해를 받고 있으십니까? 고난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아주 편안하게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사순절 기간 우리의 삶은 예수님 때문에 핍박받고 교회 때문에 핍박받고 하나님 나라 위에서 핍박받고 고난을 받을 수 있는 신앙의 삶이 되어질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을 마음껏 받으시고 고난이 내게는 유익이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의 삶의 고백이 되셔서 예수님 때문에 핍박받고 박해받고 고난을 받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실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사순절을 맞이하는 성도들의 삶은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이튿날 사도들은 유대의 지도자들 앞에 서게 되어집니다. 유대의 지도자들이 사도들에게 묻지요. 칠 절 말씀에 보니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유대의 지도자들은 사도들에게 어떠한 구실이라도 잡아서 처리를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정말 대단한 사람들 아닙니까, 여러분? 관리들, 장로들, 서기관, 대제사장 안나스, 가야바, 요한과 알렉산더와 그리고 대제사장의 문중이, 그 많은 사람들이 그 현장 가운데 있었고 그 많은 사람들 앞에 베드로와 요한이 서게 되었습니다. 이때 베드로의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팔 절 말씀에 보니 베드로가 무엇이 충만했다고 말씀합니까? 성령이 충만했다. 사순절 기간을 맞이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의 삶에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성령으로 충만한 삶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하였다면 여러분 그 자리에서 어떠한 현상이 벌어졌을까요? 정말 대단한 사람들 앞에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에 우리가 이 세상에 믿지 않은 많은 사람들, 그 수없이 많은 무리들 가운데 우리 각자 한 사람이 서 있다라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하였다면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했느냐, 어떠한 이름으로 주의 복음을 전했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이럴 때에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하였다면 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단 한마디도 하지 못하고 안절부절하고 당황하고 겁에 질려서 아마 아무것도 못하고 도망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베드로는 성령으로 충만하였기 때문에 그의 삶이 달랐습니다. 주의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힘을 당해도 성령으로 충만하니 염려하거나 걱정하거나 근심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도 겁에 질릴 수도 있지만 성령님이 함께 하심으로 성령으로 충만하니 겁에 질리거나 당황하지도 않고 주눅 들지도 않고 안절부절하지도 않습니다. 성령 충만하니 담대하게 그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성령님이 할 말을 가르쳐 주시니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의 입술을 통해서 성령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순절 절기를 보내는 우리 성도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성령 충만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복음 전도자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도 성령 충만이요. 우리 주님이 십자가를 질 수 있느냐 우리에게 물어보실 때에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주님의 십자가를 절대로 질 수가 없습니다. 지금 내가 지고 가는 인생의 십자가도 무거운데 주님의 십자가 어떻게 지고 갑니까? 원망하고 불평하고 낙심하고 짜증낼 수밖에 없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는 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도 성령 충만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일에도 성령 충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에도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바로 성령 충만함입니다. 스데반이 순교할 수 있었던 이유도 나 혼자 살려고 도망갈 수도 있지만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면서 주님을 위하여 순교할 수 있었던 이유도 성령 충만하였기 때문입니다. 바나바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를 믿는 자에게 주어지는 최고의 복이며 하나님의 선물 중에 가장 최고의 선물이 바로 성령 충만함입니다. 베드로가 성령 충만하니 힘있게 말씀을 선포합니다. 오늘 구절 말씀에 보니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질문하는 겁니다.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이 이 사람이 어떻게 질병을 고침받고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질문한다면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우리는 어떻게 그들에게 대답할 수가 있겠습니까? 십 절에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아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져서 너희 앞에 섰다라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베드로가 담대하게 그들 앞에서 증거하게 되어집니다. 할렐루야. 이 베드로의 고백이 선포가 여러분의 고백과 선포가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순절을 맞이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은 다른 어떠한 것으로도 아닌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합니다. 성령 충만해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핍박을 주셔도 그 핍박을 잘 이겨낼 수 있고, 성령 충만해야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어떤 십자가도 지고 갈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해야 복음 전할 수 있고, 성령 충만해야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저희들의 심령 가운데 자리 잡고 있는 어떠한 악한 것이라도 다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모든 것들을 비워내고 그 비고 비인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선물, 성령으로 충만해진 삶을 살아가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그 성령 충만으로 성령의 놀라운 역사와 능력이 우리 교회와 성도들의 모든 가정과 삶 가운데 일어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사순절을 맞이하는 성도들의 삶은 오직 예수가 되어야 합니다. 오직 예수. 왜 오직 예수가 되어야 합니까? 십일 절 말씀에 보니 이 예수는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십이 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직 예수입니다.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모퉁이의 머릿돌은 건물을 지탱시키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위치에 있는 기초석을 의미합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건축자들이 버린 예수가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삶에 가장 중요한 분이 누구이시냐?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가장 중요한 예수님께서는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에게 버림을 받았습니다. 제자들에게도 버림을 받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도 버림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되어지는 모든 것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역사와 능력을 베풀어 주셨고 죽었던 자가 살아나고 소생되어지고 일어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우리 주님의 이름을 통해서 모든 것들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것, 변함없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오직 예수의 이름, 그 이름 하나면 우리는 족합니다. 더 바랄 것도 없습니다. 다른 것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순절 절기를 보내고 있는 우리의 신앙의 삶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오직 예수, 오직 예수밖에는 없습니다. 이 세상에 많은 이름이 있지만 예수의 이름은 그 어떠한 이름과도 비교할 수도 없는 이름, 예수의 이름은 지금까지 오늘날까지 우리의 육체적인 모든 것들을 해결하여 주셨고, 예수의 이름은 우리의 영적인 모든 것도 지금까지 앞으로도 모든 것을 해결하여 주실 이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사순절을 맞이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은 다른 것도 아닌 오직 예수가 되어야 합니다. 저희들의 신앙의 삶에 다른 이름이 존재하면 안 됩니다. 다른 것을 의지하면 안 됩니다. 오직 예수가 되어야 합니다. 십자가 고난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오직 예수가 되어야 십자가를 질 수 있습니다. 오직 예수가 되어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달려갈 수 있습니다. 오직 예수가 되어야 우리의 남은 여생 십자가만 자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변함없이 사순절을 허락해 주셔서 지금 우리는 사순절을 말씀과 기도로 최선을 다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사순절을 맞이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몇 가지를 권면해 주셨습니다. 첫째는 핍박이 있어야 합니다.
핍박이 있다고 하는 것은 진정한 십자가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사순절을 맞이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에는 성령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해야 핍박도 이겨내고 성령 충만해야 주님이 지고 가신 십자가를 우리가 지고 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순절을 맞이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은 오직 예수가 되어야 합니다. 다른 어떠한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의 이름 가지고 잘 달려가셔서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고 예수의 이름으로 사순절 기간 동안에 기적을 맛볼 수 있는 성도들이 되셔서 십자가를 더 깊이 묵상하고 십자가를 통하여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마음껏 받아 누려서 주님 지고 가신 십자가를 잘 지고 달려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실 수 있는 우리 구미영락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